Payload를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통 추력을 증대시키기 위해 엔진 여러 개를 묶어 clustering을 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저도 모델 로켓 엔진 3개를 clustering해서 카메라와 각종 센서가 포함된 전자장치를 탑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결정하기. 우선 이번에 탑재할 장치로는 아두이노 나노, 고도 센서, SD카드, 카메라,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50g 정도 되네요. 미스테스 웹사이트에서도 스펙을 검색할 수 있고 최대 57g까지 띄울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파트는 대략 비슷하다는 전제로 아까 측정한 무게로 payload의 질량을 추가해줍니다. 우선 엔진 하나만 넣고 시뮬레이션을 해봅니다. 역시 엔진 하나로는 최고 고도가 6m밖에 안되네요. Inner tube를 선택 후 클러스터 탭으로 넘어가면 모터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파트를 모델링하고 3D 프린터로 출력해주겠습니다. 종이 지관은 그대로 쓰고 엔진 mount랑 payload, 노즐콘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빵판이 들어갈 수 있게 payload를 넉넉하게 만들었습니다. 절대 납땜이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아리안 로켓도 payload가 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리안 로켓 개발자들도 절대 납땜이 귀찮아서 그렇게 만든 건 아닐 겁니다. 대충 모델링을 해주고 출력해줍니다. 엔진에 사출 장치가 포함되어 있기에 따로 사출 시스템은 만들지 않았습니다. 엔진 상단부에 구멍만 뚫어주면 되죠. 엔진을 장착해주고 커버를 끼웁니다. 커넥터를 달아줍니다. 노즐콘에 eyebolt를 달고 낙하산도 저번에 만든 클립으로 연결해주겠습니다. 저번에 사용했던 body에 엔진 mount를 연결해줍니다. 낙하산 연결은 이 방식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지만 이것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Recovery wadding, 낙하산, 노즐콘을 순서대로 넣어줍니다. 노즐콘의 카메라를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네요. Igniter를 끼워주고 병렬로 연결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완성입니다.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바람이 엄청 부는 날이었는데 낙하산을 이전과 같은 것을 사용해서 멀리 날아가진 않았습니다. 아쉽게도 이상하게 logging은 몇 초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검증하고 탑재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